로마서입니다. 예수를 처형한 제국의 수도에서 예수를 따르는 이들에게 전한 메시지입니다. 본문은 로마서 팔 장에서 바울은 모순과 부정의 삶 속에 살고 있는 그들을 권면하고 지지하며 또한 그들을 지지하고 권면하는 또 다른 존재, 성령에 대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에 대한 성서의 증언은 다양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익숙한 사도행전에서 전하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증언이 있습니다. 그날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세찬 바람처럼 또 불의 혀처럼 임하셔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장악하셨습니다. 세차고 뜨겁고 강렬하고 어떤 통제할 수 없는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성령의 많은 교회에서 성령의 부흥 집회라든지 이런 단어를 쓸 때 이런 이미지를 떠올리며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요한복음에서 성령이 처음 등장하는 장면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말하였다. 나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분 위에 머문 것을 보았습니다. 성령이 예수의 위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이 모습은 오순절 다락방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성령은 가까이 있으나 통제하지 않고 강권하지도 않습니다. 성령은 예수에게 임하였지만 예수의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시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고 동행하는 모습으로 표현했습니다. 또 오늘 읽은 바로 앞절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성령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여기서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을 뜻하는 헬라어 파라클레토스는 조력자, 변호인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조력자, 변호인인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성령은 우리에게 존중을, 우리를 존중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굉장히 친근하고 따사로운 느낌의 이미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이미지를 가진 성령이 오늘 본문에도 다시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로마의 악정과 교회 내의 분쟁 상황 속에 있는 이들의 고통과 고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음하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성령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본문을 개역개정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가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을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이어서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피조물이 고통을 겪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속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서의 많은 인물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탄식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처럼 신음합니다. 성서에서 증언하는 가장 먼저의 탄식은 하나님의 탄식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성서에서 가장 먼저 탄식하는 존재는 하나님입니다. 또한 성서의 많은 인물들, 다윗, 예레미야, 에스라, 솔로몬, 히스기야, 이사야, 에스겔, 다니엘, 아모스, 요나, 미가, 하박국, 스가랴, 마태, 바울, 그리고 예수까지 성경의 많은 인물은 탄식하는 이야기 속에 있습니다. 그중 예수님은 사역의 중요한 전환점마다 탄식하며 그 마음을 쏟아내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실 때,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실 때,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탄식하고 슬퍼하셨습니다. 말을 잃고 끙끙 앓으실 때, 그때의 성령이 예수의 곁에 머물러 이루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함께 하셨습니다. 이천 년 전이 아니라 오늘의 한국 사회에서도 정말 많은 탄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탄식과 함께하는 이들이 항상 존재했습니다. 지난 칠월 사일은 한국교회 목요기도회 오십 주년 행사가 있었습니다. 저도 함께 참여했는데요.
이 땅이 엄혹했던 시절 유신 독재가 출범하고 그 체제를 굳히기 위해 안감을, 안간 힘을 쓰던 이 땅에 억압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박형규 목사님이 부활절 연합예배 사건으로 잡히시고 그 이후에 민청학련 사건이 일어나면서 많은 기독인들 또 많은 사람들이 구속자들이 되어 잡혀가고 신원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늘었습니다. 어떠한 집회와 소통도 통제받던 시절 가족들은 수소문 끝에 형무소에 자식이 끌려갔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그 존재를 말하지도 알리지도 못하는 그들은 그 앞을 서성거리기만 하였습니다. 그때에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 모여 자기 자신의 자녀들의 이야기를 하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탄식하였습니다. 말 그대로 탄식을 하는 자리였습니다. 그 탄식의 자리는 얼마 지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소식을 공유하고 그 슬픔을 나누고 서로를 위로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 위로는, 그 슬픔은, 그 슬픔은 위로에서 넘, 머물지 않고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힘을 추동하는 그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모인 목요기도회가 올해로 오십 주년을 맞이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오십 주년, 그 오십 년 동안 끊이지 않고 서로를 위로할 많은 아픔이 있었다는 것이 슬픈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 슬픔을 슬퍼할 수 있도록, 위로할 수 있도록 기도회가 이어졌다는 것은 우리를 또한 위로하게 만듭니다. 또 다른 장면으로 지난주 교회 예배가 끝나고 청년들은 독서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어, 얼마 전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인용하셨던 증발하고 싶은 여자들이라는 책을 읽고 나누었는데요. 한국 사회 청년 여성의 자살에 관한 어, 논문집을 책으로 발간한, 어, 묶어서 발간한 책이었습니다. 어, 이 사회의 약한 모습, 약한 지표를 살펴보며 우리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참으로 암울한 현실이었습니다. 어, 이야기를 서로 나누는 것이 힘들었고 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어, 어둡게만 느껴졌습니다. 삶이 고통인데 겪는 고통을 표현할 길이 없어 우리는 그 고통을 다 나누지 못하고 탄식했습니다. 오십 년과 오늘, 아니 이천 년과 어쩌면 태초부터 탄식하고 있는 우리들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그 목요기도회에서 함께했던 엔씨케이 인권위원회의 정신을 잇는 인권센터에서, 엔씨케이 인권센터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권리, 인권을 존중하기 위해 모든 인간이 존엄한 존재로서 평등하게 존중받으며 살아야 한다는 이상으로 인권은 시대마다 다양한 모습으로 변하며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현실의 모습은 좋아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인권은 그때마다 존중받지 못하며 어, 아픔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늘어만 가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그것을 부추기는 것만 같습니다. 혐오와 멸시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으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만들어가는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그러는 사이 교회가 아니더라도 교회에게 외면당해 홀로 고통을 당, 담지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재난 참사와 사회적 참사, 그리고 그 유가족과 가족들의 불의한 삶을 곁에서 증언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참사를 당한 이들, 아픔을 당한 이들, 그리고 그 미래를 저당 잡히고 암울한 현실을 살아가는 이들이 오늘 우리 곁에도 항상 존재합니다. 고통이 너무 많다 보니 어, 고통에도 우리는 면역이 생긴다고 합니다. 어, 어느 정도 고통은 느낄수록 느낄수록 더 강한 고통을 노출되다 보면 그 고통에 무감각해집니다. 그 무감각한 고통을 이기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도 존재합니다. 또한 고통에는 무감각해짐과 동시에 감수성이 존재합니다. 고통이 다른 고통에게 손 내밀어 함께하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봅니다. 공감은 아파한 본 사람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어, 재난 피해자들의 트라우마를 지원하고 연구한 최정호 씨의 책 고통의 곁에 우리가 있다면 에서 사회적 아픔을 겪는 사람은 다른 이들과 아픔을 나눌 때 자신의 고통에 매몰되지 않고 살아갈 힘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공감과 연민, 당신의 고통과 함께 견디겠다는 마음이 우리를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우리에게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대신해 탄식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습으로, 성령의 모습으로 사회 속에서 함께 머물고 탄식하는 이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지난 청년 독서 모임을 진행하며 저희가 질문지를 준비해서 함께 이끄미가 질문을 가지고 함께 독서 모임을 이끌어갑니다. 그중 삼 번 질문이 있었는데요. 삼 번 질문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사회의 구조적 문제에도 불구하고 이 사회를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유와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왜 우리는 이 사회를 포기하지 않고, 어, 살아가며 이 사회를 긍정해야 할까요? 우리는 어떤 이 사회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어, 저는 기쁜 소식들, 기쁜 장면들보다는 슬픈 현실들이 많이 떠올랐던 것 같습니다. 질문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사회의 구조적 문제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뒤이어 슬픔을 포기하지 않고 싸우는 많은 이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하지 않고 이렇게 써냈습니다. 여전히 이 사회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려고 애쓰는 이들이 존재하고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기 위해 노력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힘을 믿으며 살아가기를 멈추지 않으려고 합니다. 라고 썼습니다. 어, 뭔가 오글거리면서 잘 쓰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자리에 있으면서 아, 전도사로서 좀 더 좋은 말을 나누고 싶다라는 말도 생각도 있었는데요. 어, 이번 한 주간 그 마음을 가지고 곰곰이 설교를 준비하며 생각했습니다. 나도 이렇게 실망을 많이 하고 살아가는데 어, 나는 어떻게 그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었을까? 그 말이 나에게 없는 말이었을까? 나에게 빈 공허한 말이었을까? 어, 생각했습니다. 어, 하지만 그 말이 아, 이 말은 내가 했지만 성령이 나를, 나를 통해 하신 말이구나 라는 한 가지 신앙 고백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내가 지킨 말을, 내가 뱉은 말을, 나를 위하여 간구하신 성령의 말을 내가 지키고 살아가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독서 모임의 마지막 질문은 이러한 질문이었습니다. 이 현실 속에서, 그러한 이러한 고통의 현실 속에서 우리 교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어, 많은 이들이 대답을 했고 또 비슷하기도 했습니다.
사회에 관심을 갖고 있는 교회 활-, 우리 교회의 활동에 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지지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나눴고, 또 더 많은 이야기는 우리는 지금 서로를 지키며 잘하고 있다, 서로를 잘하고 있다고 위로해주면 된다 라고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어, 낯이 부끄럽기도 했지만 본인이 세워지고 우리 스스로가 세워지고 서로를 위로하는 청년들의 모습에서 큰 위로와 힘을 받았습니다. 그 자리에 성령이 함께 탄식하시고 간구하심을 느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암울한 현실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말을 잃었고 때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현실 가운데 그 현실을 외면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탄식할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서 현실을 외면하지 말고 탄식하시길 바랍니다. 탄식은 슬픔과 고통의 소리겠지만 동시에 이 탄식은 기도하는 영혼의 목소리가 됩니다. 그 순간 우리의 탄식과 함께하는 성령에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 곁에 머무는 성령이 우리가 갈피를 잃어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고 어떻게 말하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는 말 그대로 그 탄식하는 순간에 우리와 같이 탄식하십니다. 우리와 같이 탄식하시며 우리에게 갈 길을 보이십니다. 성령을 통한 그 탄식이 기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행동하고 우리 의롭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들이 모여 서로를 지지하고 연대하도록 이끄십니다. 그렇게 모인 곳이 바로 이곳 교회입니다. 우리는 공감과 연민으로 서로를 위로하고 세워줄 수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탄식하시고 대신에 간구하시는 성령을 의지해 그 길을 함께 지켜나시기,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과 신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의 신음을 듣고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의 간구와 신음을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그렇게 일어난 우리가 누군가의 위로가 되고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 엄혹한 현실을 함께 바꿔갈 수 있도록 우리가 외면하지 않고 더욱더 탄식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